응. 압축시켜놓는, 어, 어.
압축돼 있는 어 그런 느낌인데? 찰져 보이지?
모형 같아, 모형. 모형. 이 정도 돼야지, 케이크지.
와.
쫀쫀하게 잘 구워진 케이크 위에 크림치즈 frosting을 바르고 그 위에 케이크를 한 단 더 얹어 다시 한번 크림치즈 frosting을 바르면 레드벨벳 완성!
레드벨벳.
레드벨벳? 이 위에 있는 거 뭐지?
어, 진짜 약간, 어.
강아지.
음. 음.
왔어, 왔어?
이 치즈가 중간에밖에 안 들었잖아. 되게 조금, 근데도 되게 치즈 맛이 강하네?
어.
너무 맛있다. 음, 이 빵이 너무 쫄깃쫄깃해. 뭐라 그러지? 약간 쫀득쫀득? 떡 같아, 약간.
찰져, 그만큼.
그런 느낌이야.
음! 크림치즈 너무 좋아.
난 더 좋은 건 많이 안 달아.
뭔가 새콤달콤하면서 좀 느끼한 맛이 없어.
약간 케이크를 먹으면 쓴 거 먹고 싶다, 너무 달아서.
음.
근데 이건 정말 그런 티나 아메리카노가 생각 안 나는 정도야.
그러네?
그냥 이것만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입에 그 단맛이 많이 안 남아있어.
오히려 단 거 한번 마시고 싶다 이런 느낌이야.
마셔볼까요?
마셔볼까?
매일 카페에서 직접 담그는 딸기절임. 신선한 딸기와 올리고당을 일 대 일 비율로 섞어 하루 정도 숙성시킨다. 얼음잔에 우유를 넣고 딸기절임이 잘 섞이도록 부드럽게 저어주면 순수한 맛의 아이스 딸기 라떼 완성!
아, 역시.
맛있어?
너무 맛있어. 딸기라떼.
음, 맛있다! 우유를 좋아해. 따뜻한 우유를 좋아하는데 그 우유의 깊은 맛에 그 위에 살짝 얹었어. 딸기 맛을.
그래? 먹어야겠네.
약간 딸기 맛이 그렇게 진하게 나는 게 아니야. 음. 너무 맛있다.
응? 딸기 아니네? 이런 걸 뭐라고 하더니? 딸기, 딸기 청이라고 하나?
여기도 숨어있어.
음!
먹어봐.
음, 빵.
예술이야.
음.
맛있지?
내놔.
아, 맛이 않아?
아, 맛있는데 내가 생각했던 그 달달한 딸기 우유 맛이 아니야.
아, 나 안 달아서 좋은 것 같아.
음, 이건 되게 상큼하고 달달하고 맛있고 그거는 부드러우면서 약간 살짝 딸기 향이 그냥 싹 지나가는.
음. 내 스타일이야.